예, 오늘은 나는 특별한 아이였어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기 계신 여러분들은 단 한 명도 빼놓지 않고 모두 스페셜 에이전트, 특수요원이에요. 스페셜 에이전트. 무슨 말이냐면 이 자리에 모이신 분들 중에 그 어느 한 사람이라도 하나님께 특별한 선택을 받지 않은 사람이 없고 또 하나님께 특별한 사명을 받지 않은 사람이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태어날 때부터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 속에서 미션을 받은 그런 특별한 아이들이었습니다. 믿으십니까? 갑자기 훅 이렇게 던지면 또 믿어지기는 쉽지 않죠. 계속 들어보시면 이제 믿어지실 겁니다. 우리는 이렇게 특별한 사명받은 사람, 그런 사람들을 목회자나 선교사에 국한해서 그렇게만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이제 오늘 주신 말씀을 살펴볼 텐데요. 주신 말씀을 통해서 이런 사실들을 확인하고 나의 정체성과 사명을 다시 한번 발견하는 복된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예레미야 선지자의 소명, 즉 예레미야 선지자가 하나님께 부름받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예레미야라는 이름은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성경 제목이기도 하고, 하지만 구체적으로는 잘 알지 못하는 그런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이 예레미야 선지자는 장장 40년 동안 그 긴 세월 동안 남왕국 유다에서 활동했던 선지자였습니다. 이스라엘은 북이스라엘, 남유다 이렇게 둘로 나누어지지 않습니까? 그 중에 예레미야는요, 남쪽 왕국인 유다를 위한 선지자였습니다. 이사야, 요엘 이제 이런 분들도 유다를 위한 선지자였고요. 반면에 호세아, 아모스, 미가 이런 사람들은 북이스라엘을 위한 선지자였어요. 먼저 우리가 아주 기본적인 사실을 하나 알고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게 뭐냐면 도대체 이런 선지자들은 그러면 어떻게 세워지게 된 걸까 하는 문제입니다. 이게 어떤 필요성이 있어서 사람들이 세운 걸까? 아니면 어떤 단체가 있어서 이런 선지자들이 탄생하게 된 것일까? 뭐 여러 가지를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사실 선지자는 처음부터 온전히 하나님에 의해서 만들어진 직분이에요.
예레미야도 마찬가지지만 모든 선지자들이 선지자로서의 사역을 감당했던 것은 오직 하나님의 절대 주권에 따른 그런 역사였습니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으로 선지자를 선택하시고 하나님이 소명을 주셨기 때문에 선지자가 선지자일 수 있었던 거예요. 이 사실을 우리가 먼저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출생부터 모든 삶에 개입하셔서 우리를 이끄신다는 사실, 기본 중에 기본인데 이 사실을 우리가 다시 한번 제대로 알고 넘어가야 됩니다. 그럼 먼저 예레미야의 출신 배경을 살펴볼까 합니다. 예레미야는요, 베냐민 사람들이 거주하던 작은 마을인 아나돗이라는 곳에서 태어났습니다. 아나돗이 어떤 장소이냐면 예전에 다윗 왕 말년에 이제 솔로몬이 그 다음 왕이었잖아요. 근데 이제 다윗 왕 말년에 다윗도 하나님도 이제 솔로몬을 다음 왕으로 선택하셨는데 이 솔로몬과 아도니야 사이에 그 왕위 계승 문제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솔로몬을 지지했던 사람들과 아도니야를 지지했던 사람들로 이렇게 나누어졌습니다. 물론 아도니야는 반역이었죠. 그러다가 아도니야 사람들이 패배를 하게 되죠. 그런데 그 당시 아비아달이라는 제사장이 있었어요. 이 아비아달 제사장이 아도니야를 지지했다가 추방을 당하게 됩니다. 그 쿠데타가 실패한 거죠. 그래서 보통 이 정도 죄는 사형을 당하기에 충분한 반역죄 아닙니까? 사형을 당하기에 충분한 반역죄인데 솔로몬 왕이 이제 나중에 왕이 되고 나서도 제사장이라는 그 이유 때문에 죽이지는 않고 그냥 추방해요. 그렇게 추방을 당해 머물렀던 장소가 바로 아나돗이에요. 그러니까 일종의 귀양지 같은 곳. 그때 아도니야에 쫓겨났던 장소, 귀양지 같은 그런 지역이라고 보시면 돼요. 거기서 이제 예레미야가 태어난 것이죠. 이런 배경 때문에요. 그 후에 어땠냐면 이 아나돗을 거점으로 활동했던 제사장들은 당시 사회의 죄악에 대항하는 예언을 했고 그러다 보니 늘 권력자들에게 핍박을 당하는 처지에 있었습니다. 지역적으로 어떤 특징이 있는지 알겠죠? 하나님은 이런 배경이 있는 아나돗에서 예레미야를 태어나게 하셨고 자라게 하신 것이에요. 그러니까 예레미야 선지자가 유다 사회의 죄악을 경고하는 그런 선지자로 자라는데 최적의 장소를 택하신 겁니다. 이게 다 하나님의 섭리지요. 이렇게 하나님은 예레미야의 그 출생과 성장에 개입하셨고 그를 선지자로 빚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5절 말씀 같은 게 나오는 거예요. 내가 너를 모태에 짓기 전에 너를 알았고 네가 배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선별하였고 너를 여러 나라의 선지자로 세웠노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이 먼저 아시고 선택하셨다는 것은요, 이게 하나님의 백성 모두에게 해당되는 사실이에요. 여러분과 저도 태어나기 전에 하나님이 먼저 아셨고 우리를 먼저 선택하셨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예레미야에게만 특별히 해당되는 그런 말씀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도 여러 곳에서 말씀하잖아요. 이사야 43장에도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지금 여기서 보면 야곱아 또 이스라엘아 이렇게 말씀하세요. 여기서 야곱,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가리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언약 백성된 우리 크리스천들에게도 동일하게 하시는 말씀이 바로 이 이사야 43장의 말씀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런 고백을 할 수 있는 거죠. 어느 시편의 저자처럼 이런 고백을 할 수 있습니다. 시편 71편에 보면 내가 모태에서부터 주를 의지하였으며 나의 어머니의 배에서부터 주께서 나를 택하셨사오니 나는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또 다윗은 시편 139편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께서 내 내장을 지으시며 나의 모태에서 나를 만드셨나이다. 내가 주께 감사하옴은 나를 지으심이 심히 기묘하심이라. 주께서 하시는 일이 기이함을 내 영혼이 잘 아나이다. 예레미야를 선지자로 세우신 것이 전적인 하나님의 주권이듯이 여러분을 지금 이렇게 예수님 믿고 교회 다니고 예배 드릴 수 있고 이렇게 하나님 백성으로 삼으신 것도 다 하나님의 주권적 은혜라는 거예요. 이미 오래전에 여러분의 뱃속에서부터 태어나기 전부터. 물론 여러분의 순종이라는 그 선한 행함이 있어서 이렇게 은혜의 자리에까지 나와 있는 것이지만 그 뒤에는 강력한 하나님의 주권적 역사하심이 있기에 그것이 가능하다는 것이에요. 여러분이 살아온 환경 그리고 지금 처해 있는 환경이 마음에 안 들 수 있어요. 너무 싫을 수 있어요. 예레미야도 그랬습니다. 우리가 보통 이런 거 출신 성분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출신 성분이 안 좋으면 출세 못하고 그런 일이 많지 않습니까? 예레미야도 자기가 아나돗 출신이라는 게 사실 좋지 않았어요. 예레미야에게 아나돗 출신이라는 꼬리표는 늘 걸림돌이었습니다. 좋은 마을이 아니었거든요. 하지만 그것은 예레미야가 예레미야 선지자답게 가장 알맞은 장소였다는 거죠. 우리도 마찬가지 아닐까요? 여러분도 경제적 어려움, 또 태어난 지역 이런 것들이 원망스러울 수 있어요. 나의 집안 같은 것들이. 그래서 내가 좀 더 좋은 집안에서 태어났더라면, 내가 좀 더 좋은 나라에서 태어났더라면, 아니면 내가 좀 더 잘생기고 예쁘게 태어났다면, 내가 좀 더 건강하게 태어났다면, 이런 원망이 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여러분을 선택하시고 여러분에게 가장 적절한 자리를 주셨다는 거예요. 근거가 뭐냐 그러면, 이유가 뭐냐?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거든요. 우리는 실수도 하고 많은 오류를 범하지만 하나님은 정확하시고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가장 적절한 자리를 주신 겁니다. 내가 왜 하필 보선이 누나 동생으로 태어났을까? 그게 때로 원망스러울지만 그래도 하나님은 가장 원의 형제에게 적절한 자리를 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으세요, 절대로. 그러니까 그런 하나님을 우리가 의심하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은 내게 가장 좋은 것이다. 내게 가장 적절한 것이다. 이렇게 믿으셔야 됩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 우리는 결코라는 단어가 들어간 두 가지 문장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이 두 가지 문장을 잊지 마세요. 첫째는 뭐냐면 결코 우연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태어나고 자란 환경, 그리고 지금 주어진 환경은 결코 하나님의 실수도 아니고 우연도 아니에요. 하나님은 정확하게 여러분에게 꼭 필요한 환경을 주셨고 지금도 인도하고 계십니다. 여러분에게 주신 사명들이 각자 있기 때문에 그에 맞추어서 가장 적절한 자리를 주신 것이에요. 여러분이 이해가 안 간다고 해서 환경이 잘못된 게 아니에요. 그냥 내가 아직 이해가 안 가고 모르는 것뿐이에요. 그러니까 절대로 하나님을 원망하시면 안 돼요. 자, 누가 알았겠습니까? 우리 정혁 형제가 지금부터 20몇 년 전 어느 시장통에 있는 작은 교회 고3 학생으로서 그 교회에 부임한 20대 초반에 어느 풋풋한 전도사를 만나게 되고, 그 전도사가 나중에 목사가 되고 교회를 개척한 후 그 교회에서 찬양으로 섬기게 될 줄 어느 누가 알았겠어요? 어느 누가. 비록 정혁 형제의 어릴 적에 그때 시절이 늘 부유하고 언제나 기쁘기만 한 것은 아니었겠죠. 하지만 그 지역에서 또 그 시기에 태어났고 자랐기 때문에 지금의 사명 감당이 가능했던 것이죠. 그러니 결코 우연이 아닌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늘 가장 적절한 자리에 두신다는 거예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예전에는 몰랐어요. 항상 벌어지는 일들이 무슨 뜻인지 모르죠. 저희 집안이 어려워갖고 제가 일을 했습니다. 알바도 하고 여러 가지 일을 하고 회사도 다니고 이렇게 했는데, 그 2002년에 그 아르바이트 하던 그곳에서 어떤 분이 이제 창업을 하게 돼요. 직원들이 두세 명인데 거기 그냥 그분과의 이 친분 때문에 어쨌든 저는 돈을 벌어야 되고 뭐 꼭 제가 어느 회사에 있어야 되는 것도 아니고 제가 나중에 계속 회사 다닐 사람도 아니고 그래서 그 아는 분이 이렇게 창업을 해갖고 거기 같이 도와드리면서 거기서 또 직원 하나를 디자이너 하나 뽑아야 돼갖고 한 명 뽑았는데 그 디자이너 잠깐 만났는데 그 디자이너가 한 12년, 13년 뒤에 다시 만나갖고 예. 그래서 우리 혜용 형제에게 어느 자매를 소개시켜주고 그 자매가 이렇게 지금 와서 든든한 저의 동역자가 되고 그 동생도 나와서 또 우리가 함께 예배드리게 될 줄을 제가 그때 어떻게 알았겠어요. 이렇게 우리의 환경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우리만 모를 뿐이지 하나님은 우리가 태어나기 전부터 모든 것을 알고 계시고 가장 적절한 환경에 우리를 두신 것입니다. 그래서 결코 우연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우연은 없어요. 우리 믿는 주의 자녀들에게. 그냥 우리가 모를 뿐이지. 그리고 우연같이 보이는 거죠. 생각해보면 지나고 나면 너무 신기한 거예요. 이게 바로 우리가 기억해야 할 첫 번째 결코가 들어간 문장이에요. 결코 우연은 없다는 거예요. 두 번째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결코가 들어간 문장은 결코 돌아서지 않으리라는 거예요. 우리가 예전에 찬양도 그렇게 고백을 했지만 찬양으로 결코 돌아서지 않으리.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이 지금 사명을 감당하고 있는 이 자리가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까지 하나님의 섭리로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제 모든 것이 다 이루어졌다. 내가 이제 안심해도 된다. 이제 이런 단계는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이제 나는 이 사명의 자리에서 결코 돌아서지 않겠다. 그 어떤 유혹 속에서도 하나님 뜻을 따라 살겠다라는 의지와 각오입니다. 이렇게 두 가지 결코가 필요해요. 그러니까 과거에 대해서는 결코 우연이 아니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되고 현재와 미래에 대해서는 결코 돌아서지 않겠다라는 이런 각오를 하셔야 돼요. 앞으로 우리가 사명의 길을 걸어가는 데 있어서 환경은 매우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고난이 닥칠 수 있어요. 유혹이 다가올 수 있습니다. 아니, 사실대로 말씀드리자면 죄송하지만 우리에게 힘든 환경은 반드시 찾아옵니다.
왜 그럴까요? 역설적이게도 여러분이 지금 사명 감당하는 자리에 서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기까지 하나님이 인도해 주셨고 지금 사명 감당의 자리에 서 있고, 그런데 이것을 마귀는 너무 싫어해요. 마귀는 너무 싫어해요. 우리가 제자리에 서 있지 못하고 방황하고 주의 뜻에 순종하지 않고 살아갈 때는 사탄은 그 넓은 자비하심으로 우리를 냅둬요. 하지만 우리가 사명의 자리에 서 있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길을 걸어갈 때는 마귀가 그 모습을 너무 싫어하는 거예요. 너무 싫어하는 거예요. 그래서 마귀는 그 모습이 너무 싫고 그것을 깨뜨리고 싶기 때문에 우리에게 어려운 시험을 던져줄 수가 있는 거예요. 과거에 고난, 어려움이 있었다고 해서 이제 앞으로는 없다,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제는 오히려 내가 사명의 길을 가고 순종의 길을 갈 때 어려움이 찾아올 수 있다는 거예요. 마귀는 우리에게 어려운 시험을 던져줍니다. 그래서 교회 다니기 어려운 걸림돌을 준다든지 교회 다니기 싫은 마음을 들게 한다든지 환경적으로 또 마음적으로 여러 가지 시험거리를 우리에게 던져줄 것입니다. 좋지 않은 소식이지만 사실이에요. 왜? 그게 마귀예요. 그래서 여러분 뭐가 좋고 행복하고 평안하고 하나님 앞에 찬송 나올 때 더 조심하셔야 돼요. 하나님도 흐뭇하게 지켜보시지만 그렇게 제대로 제자리에 서 있는 우리의 모습을 마귀는 싫어하기 때문에 어떻게든 찔른다고요. 조금이라도 내가 아 좋다, 막 너무 좋은데 뭐 걱정이 더 이상 없겠네, 아 잘하고 있는 것 같아, 요런 거, 이 못된 마귀는 그런 걸 가만히 보고 있지 않아요. 그래서 막 어쨌든 어려운 환경을 던져주고 시험거리를 주죠. 하지만 기억하실 것이 있습니다. 결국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런 환경의 시험도 곧 지나가게 되고 변화되게 될 것이라는 사실이에요. 이제 그걸 기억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그 시험의 고비만 잘 넘기면 돼요. 그런 시험에도 불구하고 결코 돌아서지 아니리라는 각오로 버티시다 보면 하나님께서는 곧 다시 좋은 환경으로 바꾸어 주세요. 그러니까 그런 건 길지가 않아요. 길지가 않아. 찔러보고 안 먹혀야 돼. 그래야 마귀도 빨리 포기해. 그런데 우리가 신앙생활 제대로 하고 주님 뜻에 순종하는 길에 마귀가 시험거리 던져준다고 그걸로 막 흔들리잖아요. 그런 거 노출시키면 안 돼요. 그러면 마귀는 그런 거 계속 주죠. 근데 그 고비를 잘 버티고 견디고 그것에 미동치도 않는 하나님 앞에 신실한 사람으로 그 태도를 잃지 않고 우리가 이렇게 딱 나갈 때, 아, 이거 안 되는구나 그러고 그 방법을 안 쓰게 돼요, 사탄이. 그러면 우리 입장에서 볼 때는 그 어려운 환경과 어려운 고비들이 금방 지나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상황과 환경이 내가 주님 뜻대로 살기로, 또 내가 주의 교회 섬김을 하는 데 있어서, 내가 사명 감당을 하는 데 있어서 요 문제로 좀 어려움을 받는 것 같다, 요게 좀 지장을 준다 그럴 때마다 그거를 오히려 굳건하게 흔들리지 않으셔야지만 그게 빨리 지나가요. 그 어려운 환경이. 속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내가 이런 거 갖고 흔들릴 줄 알아? 내가 이런 거 갖고 지장받을 줄 알아? 그렇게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어떻게 하신다고요? 다시 좋은 환경으로 금방 바꾸어 주세요. 그건 잠깐 지나가는 것 뿐이에요. 그럴 때마다 생각하시면 돼요. 이 또한 지나가리라. 맞아요. 지나가는 거예요. 결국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에요. 우리에게 어려운 상황 생기는 것도 결국은 이 큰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는 마귀가 그냥 깔짝대는 거예요. 그것을 우리는 성경 욥기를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어쨌든 하나님의 큰 허락 아래에서 움직인 거거든요. 근데 욥에게 그 시험이 지나갔을 때 그 어려운 시간이 지나가고 나니까 이 또한 지나가리라 그러고 승리하고 나니까 그 전보다 더 많은 배나 되는 축복으로 하나님이 갚아주시고 더 베풀어 주시잖아요. 우리 하나님이 그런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환경의 어려움이 올 수 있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흔들리지 않는 사명 감당의 길을 가다 보면 이내 다시 그 어려움은 지나가게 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결코 돌아서지 않겠다라는 다짐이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예레미야를 다시 보실까요? 하나님이 예레미야를 부르셨을 때 그는 뭐라고 말을 합니까? 자신이 연약하다고 고백을 합니다. 자신은 아이처럼 말이 어눌하고 사명 앞에서 두려워하는 연약한 자임을 고백해요. 하나님은 그런 예레미야에게 사명과 함께 사명만 주시는 게 아니라 약속도 주시죠. 8절 너는 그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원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리고 나서 하나님은 친히 손을 내미셔서 예레미야의 입에 대십니다. 보라, 내가 내 말을 네 입에 두었노라. 이렇게 하나님이 손을 대시면서 말씀하세요. 하나님이 이렇게 손을 예레미야의 입에 대셨다는 것은 연약한 예레미야를 선지자로 세우시려고 능력을 부어주셨다는 뜻이에요. 능력을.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심판과 멸망이라는 엄중한 그 메시지를 전해야 했어요. 따라서 예레미야의 입은 오직 하나님의 뜻만 선포하는 깨끗한 입이 되었어야 해요. 권력자들의 핍박에도 굴하지 않는 권능의 입이어야 했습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잘 아셨어요. 예레미야보다 더 잘 아시죠. 예레미야의 필요성보다 정말 예레미야에게 필요한 게 무엇인지 그걸 하나님이 더 잘 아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십니까? 그의 입에다가 손을 대시고 그 입이 말씀을 전할 수 있는 입으로 만들어 주신 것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사명을 맡기실 때는요, 그것을 감당할 능력도 함께 주십니다. 능력은 주시지도 않으면서 일만 시키시는 하나님은 그런 나쁜 하나님이 아니세요. 그런 분이 아니십니다. 우리가 지나간 환경에 대해서 하나님의 섭리를 이해하고 인정하고 결코 우연이 아니다 이렇게 여기고 또 결코 돌아서지 않겠다라는 각오로 현재 자리에 있으면 전지전능하신, 무엇이든지 가능하신, 세상을 창조하신 주권자 하나님이 앞으로 여러분이 그 미션, 하나님이 주신 그 미션을 충분히 이루어 나갈 수 있도록 힘과 모든 것을 다 공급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거기다가 끝이 아니야. 거기다가 힘만 주시는 게 아니라 뭐 하나 더 해주세요. 뭘까요? 친히 함께 해주세요. 자, 힘 줬다! 이제 가서 열심히 해. 다음에 봐. 전국에서 보자. 하나님은 그렇게 하시지 않는다고요. 힘 줬어? 미션 감당해? 어우, 너무 힘들어요. 내가 힘 줬잖아. 이런 하나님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능력만 주시는 게 아니고 은사만 주시는 게 아니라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언제나. 그래서 예수님이 오신 거예요. 예수님의 또 다른 이름이 뭐죠? 임마누엘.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그 사실 알려주시기 위해서, 확실하게 심어주시기 위해서 우리 예수님을 보내주신 거예요. 아주 중요한 메시지예요. 임마누엘. 우리가 절대 잊지 말아야 될 메시지입니다. 하나님이 힘만 주시는 게 아니라 우리와 함께 해주시겠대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대적하는 이 세상에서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사명을 감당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너무 당연한 사실인데 자주 잊고 있는 것이 있지요. 바로 하나님이 이 세상을 다스리시는 주권자라는 사실이에요. 너무 당연한데 우리가 자주 잊고 있어요. 이것만 잘 기억하고 있어도 참 좋은데. 그래서 우리가 태어난 것도, 우리가 살아온 환경도 지금의 환경도 결코 우연이 아니에요. 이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시고 우리를 부르신 것에는 후회가 없으세요. 그래서 민수기 23장 19절을 보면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랴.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동안 여러분이 잘 모르셨던 것 같은데 사실 여러분은 매우 특별한 아이였습니다.
하나님은 오래전부터 이미 여러분에게 넌 내 거야 이렇게 콕 찍으면서 말씀하셨어요. 혹시 기도하다가 들으신 분 계십니까? 아직 못 들으셨어도 실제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너는 내 거다. 넌 특별한 아이다. 우리 한번 <laughs> 옆에 있는 분들에게 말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말해봅시다. 옆에 있는 분들한테 당신은 특별한 아이였군요. 이렇게 얘기해. 예, 당신은 특별한 아이였군요. 예, 다시 한번 당신은 특별한 아이였군요. 몰라뵈서 죄송합니다. 예, <laughs> 이 사실을 늘 잊지 마시고 나와 함께 하시며 내게 능력 주시는 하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사명 감당의 자리에 굳게 서 있는 우리 보듬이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